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쇼TV 쇼입니다. 오, 시옴님 활동 잘하시네요. 아, 네. 제가 좀 열심히 하죠. 열심히, 열심히 하죠, 제가. 이거 뭐 악마꼬마님 뭐 이거 지원해드리도록 하죠, 뭐 이거. 이거 슈주님 뭐 이거 뭐 내가 여기 지원 1등이네 뭐 이거. <laughs> 야, 지원 1등에서 공대된 거 봐, 금방. 자, 슈주님이랑 한 판 할까요? 슈주님이랑 한 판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오케이? 동생? 오케이, 동생? 그럼 일단 슈주님이랑 한 판 하고 올게요. 언어를 English로 바꾸자. English가 더 보기 좋아, 같이. 방송할 때는 English가 보기 좋아. 저랑 하실래요? 요 2대2전? 아직도 전투 중이신가? 할게요. 오케이, 초대하자. Play friends. 아니지. 클랜요? 클랜 요요. <laughs> 아, 니야? <laughs> 아, 지금 뭐 하신 거죠? 아, 니.
야, 클랜 들어왔다?
아, 아니, 우리 클랜이야?
어. <laughs> 방금 전에 들어왔어.
아니. 님, 제발. 네, 좀. 오케이? 응.
그래요.
같이 좀 까시는 거 보니까.
근데 그냥 바로 던질까?
하지마, 하지마. 와, 쓸만한 게 없어. 이거 하나 좀 빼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어?
이겼어. <laughs> 여러분들 이거 이겼는데요?
어?
그리고 어디가? 어디가?
뭐 이거?
오케이, 이거 의도적으로 한 거야. 나 네 화살 없을 줄 알고 있었어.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아, 8렙이 한 방이구나. 몰랐어. 어. 물량으로 이길 생각을 하진 않겠지, 설마?
뽕.
이거 L정을 좀 빨리 없애야겠다. L정은 L정 라이트닝으로 없애자.
와.
점프.
끝까지 공격하네.
댄스 한번 날려주고요.
땡.
야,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댄스하자. 하나, 둘, 셋. 댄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땡.
그런데 점점 망해가고 있죠? 또 엘바 덱이니까 엘바가 출동을 해줘야지. 그렇지, 엘바야 출동해라. 응. 엘바는 과연 출동을 했을까요? 야, 잠깐만, 이거 오른쪽 막자. 오른쪽, 오른쪽.
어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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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겠는데? 빨리, 빨리, 빨리 스피드하게.
빠바바바
오케이.
누가 파이어 스프리 눈치게 했게. 누가 했게. 뚜두. 아, 우리 팀 졌다.
아, 실수했다.
는, 아니야.
야, 잠깐만, 얘 이거 한 방 맞으면 가는데.
아니, 안 가.
오케이, 오케이. 야!
무덤.
무덤이 여기서 왜, 아니, 아, 실수했다. 진짜 실수했다, 이번 거.
응, 졌어?
아, 여러분, 이거 제가 원래 여기다 원래 가드를 소환하려 했었거든요? 아, 예준아, 니 그 이번 거 들어오지 마. 이번 거 나 그분이랑 한번 해볼게. 제 동생이요.
알려드려야지. 방송 중. 오, 중? 중. 오케이. Go go. Close. 님 진짜 들어오지 마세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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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안 들어오시지? 아, 이분 나가셨네. 어쩔 수 없이 우리 둘이 하도록 할게요.
아레나.
하지마. 죽인다. <laughs> 진짜 하지마, 진짜.
와.
오케이. 아니, 발키리가 있는데 화살을 왜 쓰세요? 일단 타워 하나만 깨고 져도 돼. 어차피 상관없어, 지금. 저도 어차피 트로피도 안 달잖아, 이거는. 뭐 에바가 또 그렇게 또 좋다고 판단할 수도 있는 거고.
어그로?
오케이. 야, 저 이제 그냥 어차피 졌어, 이거.
왜?
이거 지금 해보려, 아니, 나 크라운 크라운 그거 까야 돼.
또
크라운 상자.
잠깐만.
자, 여러분들 크라운 상자 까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네. 좋은 분 만나신 줄 알아. 뭐. 얼마나 착하신 분이 어디 있겠니? 이렇게 딱, 착하신 분.
저한테만 좋은데, 그러면?
이렇게 착하신 분이 어디 있겠니? 이렇게 착하신 분이 어디 있겠니?
인저.
아, 한국 분들이셨네. 자존심 상한데? 자존심 상해. 이렇게 바로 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가 나오겠죠? 골드. 오케이, 다이아. 해골. 아니야.
응. 어?
없어? 어? 여기서? 영웅 나오네?
희귀 한 영웅 안 나와.
이제 영웅 나온다.
영웅. 아, 아니야, 일반 안 빨렸어.
아니네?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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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일반 안 떠있어.
뉴스 로얄 뉴스랑 같이요. 아, 이게 그 밸런스 패치가 되면서 좀 달라지는 것들이 좀 많은데, 다음에는 제가 좀 아레나 8이었잖아요. 그래서 아레나 8 되돌아가기 컨텐츠, 네, 아마도 될 것 같고, 이제 좀 카드 세팅 좀 할게요. 네. 카드 세팅하는 건 꼭 안 부숴도 되고, 네, 아니. 그럼 그냥 EDA 배틀.
응? 안 하는데?
안 되구나. 아, 휴즈님이 대표. 오.
몇 렙이야?
The Large. 아, The Leg? 아, 맞아. 통나무니까.
몇 렙이야, 통나무?
이분 9레벨.
통나무.
통나무 1레벨.
아, 2레벨인 줄 알았네.
아, 이 타워보다 그냥 원래 이 앞에 두 개 있는 방어사 공격력이랑 초당 피해량이랑 이게 더 높네.
응.
HP는 낮은데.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도바이야.